안녕하십니까, 패션튜브 삭형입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청바지 핏 꿀팁을 준비해봤는데요. 같은 키, 같은 몸무게를 가지고 있어도 이상하게 바지 핏을 잘 빼는 사람들이 있고 어떤 바지를 입어도 어색한 사람들이 있죠. 오늘은 그 미묘한 차이를 만들어내는 한 끗 차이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보면 바지를 무조건적으로 허리 위쪽으로 끌어올려서 착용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바지를 구매했을 때 허리가 남는 것 때문에 그냥 골반에 걸쳐 입으시더라고요. 바지 올려 입기 vs 골반에 걸쳐 입기, 어떤 게 정답인지 구독자분들께 평소에도 질문을 많이 받는 편인데요. 사실 정답은 디자이너의 의도에 있습니다. 평평한 곳에 뒀을 때 골반에서 허리 라인이 살짝 들어가는 팬츠가 있어요. 이런 바지는 보통 배꼽까지 올려 입으라고 의도된 바지인데요. 왜냐하면 남자더라도 골반보다도 허리가 얇은 편이니까요. 주로 마른 체형이 입기 좋은 청바지 브랜드들이 이런 특징을 띠고요. 이런 바지 핏의 경우 보통 이 미디 부분이 슬림하게 나오는 편이다 보니까 엉덩이가 좀 크신 분들이나 허벅지가 굉장히 좀 탄탄하신 분들이 착용을 하시게 되면 꼬툭티나 보노보노 핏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이런 체형을 가지신 분들은 바지를 너무 올려 입으려는 욕심을 안 부리시는 게 좋아요. 국내 청바지 브랜드 중에서는 브랜디드나 피스워커 같은 브랜드들의 바지가 이런 식으로 허리 부분이 슬림하게 들어가는 편이죠. 반대로 이번엔 평평한 곳에 뒀을 때 골반 라인과 허리 라인의 차이가 거의 없는 팬츠가 있어요. 이런 바지는 살짝 내려 입으라고 의도된 바지인데요. 살짝 골반 라인에 걸쳐서 입으면 예쁜 핏이 나옵니다. 주로 이런 바지들은 좀 통통한 체형이나 배가 살짝 나온 분들의 체형 커버를 위해 만들어졌던 핏인데요. 이런 바지는 살짝 내려 입는 게 맞지만 그렇다고 이 미디가 긴 바지를 너무 내려 입게 되면 인심의 길이가 줄어들어서 다리가 짧아 보일 수가 있으니까 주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국내 청바지 브랜드 중에서는 랩 백일이나 페이탈리즘 같은 브랜드들에서 이런 허리 라인 바지 핏을 만들죠. 굉장히 사소한 디테일이라고 할 수가 있지만 팬츠 디자인을 잘 파악해서 그에 맞춰서 스타일링을 하신다면 맛깔나는 바지 핏을 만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가 키장남 패션 유튜버다 보니까 평소에도 바지 기장감에 대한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는 편인데요. 키가 작거나 다리가 짧은 편이라면 바지 기장은 무조건 수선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시중에 나와 있는 바지들은 표준 체형에 맞춰서 제작된 기성품이니까요. 디자이너가 생각하는 표준 체형에 맞춰서 바지 핏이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표준 체형이 아닌 분들이 착용을 하게 되면 마치 아빠 옷을 빼서 입은 것 마냥 좋은 핏이 나올 수가 없어요. 백육십팔 센티미터라는 작은 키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멋있는 패션 스타일을 보유한 것으로 유명한 니구스터님이 인터뷰에서 하신 말씀이 있는데요. 자신의 몸에 맞춰서 수선을 하는 건 저렴한 옷도 비싸게 보이게 만들어주고 수선 없이 몸에 맞지도 않는 옷을 입는다면 아무리 고가의 옷을 입어도 싸구려 옷처럼 보이게 만든다고 합니다. 니구스터님이 오십 대가 되는 나이 동안 패션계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입은 옷들을 보고 느껴왔겠어요. 바지 기장은 특히 일, 이 센티미터 차이가 굉장히 다른 느낌을 만들어주거든요. 최소의 비용으로 최대의 멋을 내고 싶다면 바지를 두세 벌 더 구매를 하는 것보다 하나의 바지를 내 몸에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물론 디자인이 망가지지 않는 선에서 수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밑단에 지퍼가 있다거나 과한 디테일이 있는 바지는 수선을 고려하신다면 구매를 안 하시는 게 좋겠죠. 요즘 유행하는 바지의 핏감으로는 구 부 tapered fit, 십 부 semi wide fit, 십 부 와이드 핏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구 부 tapered fit의 기장감을 맞출 땐 복사뼈 위로 일에서 이 센티미터로 기장감을 맞춰주시면 시원하게 복사뼈를 노출해서 코디하실 수가 있고요. 발등이 낮은 구두류나 스니커즈랑 매치하면 잘 어울리죠. 토끼장이라고 불리는 십부 semi wide fit을 맞출 땐 브레이크 없이 일자로 쭉 떨어지는 느낌을 내는 게 중요한데요. 맨발 기준 땅 위 일, 이 센티미터 정도 오게 기장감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브레이크 없이 일자로 쭉 떨어지는 느낌을 낼 수가 있어 다리가 가장 이상적으로 길어 보이는 핏을 만들 수가 있죠. 요즘 유행하고 있는 와이드 핏의 경우에는 밑단에 살짝 브레이크가 걸리는 게 좋은데요. 땅에 닿거나 일, 이 센티미터 정도 더 여유가 있게끔 기장감을 맞춰주시면 밑단에서 살짝 브레이크가 걸리는 이상적인 느낌을 낼 수가 있죠. 밑단에 곡선의 실루엣이 있어야 와이드 핏의 감성을 제대로 살릴 수도 있고 다리가 짤뚱해 보이지가 않거든요. 남들처럼 나도 와이드 팬츠를 한번 입어봤는데 내 바지 핏이 어색하다 라고 느끼신다면 브레이크를 잘 안 살렸거나 기장을 수선을 하지 않아서 밑단에 뭉친 부분이 너무 많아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이러면 스트레이트로 떨어지는 semi wide fit에 비해서 다리가 당연히 짧아 보일 수밖에 없겠죠. 가로폭만 넓으니까요. 같은 바지를 입더라도 바지 핏이 구린 이유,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무릎 발사 때문인데요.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가장 자주 입는 청바지를 꺼내서 평평한 바닥에 눕혀보세요. 무릎이 혹시 이렇게 튀어나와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러면 무릎 발사가 진행된 것입니다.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이 바지의 무릎 부분이 접히기 마련인데요. 특히 평소에 양반다리를 하거나 쪼그려 앉기 등 무릎을 굽히는 일이 많은 사람이라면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자주 입는 바지들은 주기적으로 무릎 부분을 다림질해서 착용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무리 비싼 원단으로 된 청바지를 입어도 결국 시간의 차이만 있을 뿐 무릎 발사가 결국 일어나긴 하더라고요. 다만 무릎 발사를 신경 쓰시는 분들을 위해 무릎 발사가 덜 발생하게 되는 팁을 말씀드리자면요. 첫 번째, 스판이 없는 바지를 고른다. 스판이 들어가면 바지가 아무래도 탄력이 있기 때문에 잘 늘어나서 착용감은 편해도 쉽게 늘어나는 만큼 무릎도 잘 늘어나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원단이 두꺼운 바지를 고른다. 원단이 두꺼우면 그만큼 늘어남이 없고 빳빳한 성질이 있어 무릎 발사에 더 강한 편인데요. 십이 온스 미만은 lightweight, 십이에서 십육 온스 정도는 midweight, 십육 온스 이상은 heavyweight라고 하는데 고온스 두께감일수록 무겁고 빳빳한 성질이 있습니다. Midweight 정도 선택을 해주시면 불편함 없이 착용할 수가 있겠죠. 세 번째, 원단의 생산지 확인하기. 아무래도 좋은 원단은 가공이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덜 늘어나는 편인데요. 이태리산, 일본산, 터키산 원단을 사용했다고 하면 괜찮은 원단일 확률이 높습니다. 괜찮은 데님을 생산하기로 유명한 국가들이에요. 오늘은 같은 청바지를 입더라도 핏을 잘 빼는 방법에 대해서 다뤄봤는데요. 사소한 한 끗 차이가 큰 디테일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만큼 오늘 꿀팁 잘 숙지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안녕!